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분도 아마존 광고 효율을 높일 수 있는 세 가지 핵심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혹시 아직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위에 영상 띄워드릴 테니 꼭 한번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마존 광고가 아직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기준 없이 광고를 집행하시는 분들께서는 1강과 2강 영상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3강에서는 광고 효율을 실제로 어떻게 세팅하는지에 대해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1강 내용과 일부 겹치는 부분도 있지만 정말 중요한 핵심이라서 실전 중심으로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SP auto 광고 세팅입니다. Auto 광고는 단일한 광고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4가지 targeting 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Close matching, loose matching, Substitute, Complement matching 이렇게 있습니다. Close matching은 검색어와 매우 밀접한 키워드 기반 매칭이고요. Loose matching은 연관성은 있지만 조금 더 넓은 범위의 키워드 매칭입니다. Substitute matching은 유사한 경쟁 상품에 노출되는 상품 targeting입니다. Complement matching은 보완재나 함께 쓰기 좋은 제품에 노출되는 상품 targeting입니다. 예를 들어 아기 칫솔을 검색했을 때 close matching은 정확히 1세에서 3세 유아의 전용 칫솔이 노출이 되고 loose matching은 전반적인 아동용 칫솔까지 확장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Close matching은 키워드 중심이지만 단순 키워드만 매칭되는 게 아닙니다. 아마존 알고리즘은 상품의 제목, 설명, 그리고 과거 클릭 이력 등을 다양한 요소를 분석해서 정확도 높은 자동 targeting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targeting 기준으로 상품별 강점을 파악해서 광고 전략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상품은 키워드 targeting이 강하고 어떤 상품은 상품 targeting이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uto 광고를 단순히 하나만 켜놓는 게 아니라 세분화된 캠페인으로 나눠서 관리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만 해도 광고 효율이 10에서 30% 정도 개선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캠페인 bidding strategy입니다. 많은 초보 seller분들이 처음에 up and down 방식으로 광고를 설정하시는데요. 이 방식은 클릭 단가 CPC의 상승 가능성이 있어서 광고비가 빠르게 소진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down only로 설정하면 불필요한 CPC 상승을 막을 수 있어서 보수적인 예산 운영에 적합합니다. 그리고 Fixed bid는 말 그대로 고정된 단가만 사용되기 때문에 CPC 기준선을 정확히 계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품 가격이 50불이고 광고비를 매출의 30%까지 허용한다면 최대 15불까지 사용할 수 있죠. 만약 구매 전환율이 10%라면 클릭당 1.5불까지는 감당한 셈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5% 미만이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0.75 이하의 CPC가 안정적인 기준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상품 가격과 전환율을 기준으로 적정 CPC를 설정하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bid 조정 세팅입니다. Bid 조정에는 세 가지 주요 위치가 있습니다. Top of Search는 검색 결과 첫 페이지 상단이라는 뜻이고요. Rest of Search는 2페이지 이후부터의 노출입니다. Product page는 경쟁사 상세 페이지 영역에 노출되는 것입니다. Top of Search는 광고 클릭률은 높지만 광고 단가 비쌉니다. 특정 키워드에서 상단을 노리는 전략이 필요할 때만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Rest of Search도 중요합니다. 아마존은 한 검색어당 최대 7페이지까지만 노출되며 한 페이지당 약 50개의 제품이 노출되기 때문에 사실상 350개 이상 제품은 노출 기회조차 없다고 보셔야 합니다. Product page는 경쟁사 상세 페이지에서 직접 비교 노출을 통해 구매를 유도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이 영역은 공격적인 전환 전략이 필요할 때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 bid를 0.34로 설정하시면 Top of Search에서 100이라고 하셨을 때 최대 0.68까지 CPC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Rest of Search, Product page도 동일하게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구간에서 어떤 영역에 우리 상품을 최대한 노출시킬 것인지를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구매 전환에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상품이 1페이지에 있는 상품들과 경쟁했을 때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 Top of Search에서 노출하는 것을 권장드리고, 그리고 2페이지에 있는 상품들에서 조금 더 경쟁력이 있다 그러면 이 Rest of page에 노출하는 것이 더 좋은 전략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다른 상품들에 비해 우리 상품이 좀 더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드시면 product page에 노출시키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Additional Change 부분입니다. 이것은 자동적으로 bid 값을 조정한다라는 의미인데요. 이 기능은 최근에 나온 기능이고 아직 베타 버전이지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들어가 보면 이렇게 특정 시즌, 특정 이벤트 기간 또는 시간대에 따라서 bid 값을 자동 조정할 수 있게 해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는 가장 최근에 있는 것이 Mother's Day인데요. 이 기간에 노출을 하거나 아니면 custom으로 자체적으로 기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원하는 시간대를 설정해서 조금 더 광고 효율을 극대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 기능은 아직 베타 버전이기도 하고 우리 상품이 어떤 시간대나 그리고 이렇게 Prime Day나 이렇게 특정 holiday에 경쟁력이 없다라고 생각하신 경우에는 이런 additional change 부분은 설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리지 않지만 우리 상품이 조금 더 공격적으로 노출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 부분도 설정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됩니다. 이어서 manual targeting에 대해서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anual targeting에는 suggest라는 부분이 있고요. 예를 들어서 어떤 상품을 이렇게 추가했을 때 이렇게 아마존에서 자동적으로 추천해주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추천해주는 키워드 외에 우리가 직접 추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 자체로 우리가 키워드를 이렇게 업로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아마존에서 추천해주는 키워드를 넣는 방법도 있으시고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아마존에서 추천해주는 키워드를 넣는 방법도 있는데요. 참 정말 많죠. 이런 부분들로 우리가 키워드에 대한 insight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참 많아요. 하지만 이렇게 직접 키워드를 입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직접 입력하는 것을 추천드리는데요. 왜냐하면 아마존에서 이렇게 제공되는 키워드들은요, 아마존 자체에서는 우리가 seller들이 광고 비용으로 매출과 이익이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키워드에서 광고 비용을 집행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직접 효율이 있는 키워드를 직접 이렇게 입력을 해서 정확한 targeting으로 광고를 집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enter list 중에서도 이렇게 bid를 예를 들어서 우리 상품이 child toothpaste 이런 키워드라고 했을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add keyword를 해주시면요. 이렇게 자동적으로 아마존에서 제안하는 bid 값으로 설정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광고 출혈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suggest bid로 하시면 안 되고 우리가 직접 이 키워드에 맞는 bid 값을 넣어 주셔야 합니다. 이 bid 값은 이 부분도 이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품 가격이 예를 들어서 50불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그리고 우리가 이 50불 중에서 광고비가 얼마로 들어가야 될까요? 광고비는 30%라 가정을 했을 때 15불입니다. 이 15불 중에 우리가 구매 전환율에 따라서 CPC, 목표 CPC 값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구매 전환율이 10%라고 했을 때 목표 CPC 값은 1.5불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있는 2.23, 2.16, 2.27은 과연 적정한 bid 값일까요? 예, 보시다시피 적정한 bid 값이 아니실 겁니다. 우리가 매출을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광고 출혈을 최대한 막으시면서 아마존 판매를 하셔야 오랫동안 우리가 견디면서 광고 집행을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적정 bid 값은 최소 1.5불 이하로 진행을 하셔야 어떤 키워드의 적정 bid 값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각 키워드마다 전환율이 다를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적정하게 각 키워드별로 bid 값을 설정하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이렇게 match type이 보이시죠? Broad와 phrase와 exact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hild toothpaste라는 키워드를 선정했을 때 이 키워드에서 먼저 exact 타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Exact 타입은 child toothpaste라는 키워드 자체로 정확하게 targeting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phrase matching은 예를 들어서 child toothpaste 뿐만 아니라 toothpaste child 이렇게 키워드가 반대로 들어가는 경우까지 이제 광범위하게 세팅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broad matching 타입은요, child toothpaste 뿐만 아니라 toothpaste child 그리고 yellow 그리고 black 여러 가지 색상에 따라서까지 더욱더 크게 파생되는 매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추가적인 키워드로 발생하는 것뿐만 아니라 toothpaste 관련된 정말 광범위한 targeting까지 노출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broad matching은 어떻게 보면 auto 광고와 유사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상품이 조금 더 광범위한 소비자들에게 그리고 광범위한 상품군에게 노출되는 것을 원하시면 broad matching 타입이 도움이 되시지만 이 매칭 타입이 효율이 안 좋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주로 phrase와 exact matching 타입으로 광고를 돌리는 것이 효율이 높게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고려하시면서 광고를 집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negative 키워드 세팅이 있습니다.
우리가 전혀 관련 없는 키워드들이 노출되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어서 child toothpaste라는 키워드를 노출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일반적인 toothpaste나 아니면 adult toothpaste 아니면 나이대가 맞지 않는 키워드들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엉뚱하게 유아용품 다른 관련 없는 키워드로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child toy라는 키워드로 이제 노출되는 경우에 이렇게 add keyword를 해주시면 이 키워드에서는 노출이 안 되는 걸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negative exact와 negative phrase가 있죠. 예를 들어서 negative exact는 이전에 설명드린 것과 동일하게 child toy라는 정확한 키워드에만 노출되지 않는 것이고 negative phrase에는 child toy뿐만 아니라 toy child까지 이렇게 노출을 막아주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전 auto 광고에서 설명드린 것과 동일하게 캠페인 bidding 전략도 동일하게 운영하시면 됩니다. 이쪽에서도 동일하게 up and down, down only, fixed bid가 있고 그리고 bid 조정에서도 이렇게 top of search가 있고요. 그리고 rest of search가 있고 그리고 product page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daily budget까지 설정해 주시고 또 동일하게 additional change에도 어떤 특정 기간에 bid 값을 조금 더 공격적으로 노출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에서 기간과 시간대를 설정하시면 조금 더 특정 세분화된 광고 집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SP 광고에서 auto 광고와 매뉴얼 광고에 대해서 어떻게 세팅을 해야 광고비를 아끼고 효율을 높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도움이 되실 만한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 구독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